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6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5장 5절에서 10절 말씀 중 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이 함께 사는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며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함께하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만일 형제가 자식이 없어 죽게 될 경우에 그 형제의 아내를 다른 형제가 책임을 져주도록 하는 수혼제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고대 농경사회에서 노동력의 주 핵심원이란 할 수 있는 남편이 자식도 없이 죽게 된다면 그 남겨진 아내는 살아가기가 무척 곤란해질 것입니다. 순식간에 사회적 약자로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고아나 과부나 객과 같은 약자를 더욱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개인보다는 공동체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자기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도록 더불어 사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죽은 형제를 대신해 다른 형제가 그 기업을 무르게 하심으로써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말씀도 성취해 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교회 공동체를 돌아봅니다. 요즘은 교회 나가지 않고 집에서 인터넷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는 가나안 교인, 가나안 성도가 많다고 합니다. 가나안을 거꾸로 읽으면 안 나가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이 나홀로 신앙인으로 살기를 결코 원하지 않으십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 찬송하며 함께 떡을 떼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아픈 자가 생기면 낫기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면서 그렇게 사랑의 공동체로 살아가기를 그 무엇보다 기뻐하십니다.
아무리 신앙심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그가 믿음 안에서 교회 공동체에 속하지 않고 홀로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그 신앙은 분명 건강한 신앙도 아니며 얼마 가지 못해서 흔들리는 신앙이 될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을 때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줄 수 있게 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의 길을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주님의 공동체 안에서 아름다운 신앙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보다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돌아볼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